너무 좋다.
여기 좁아. 그치?
헬스장이다. 어.
야, 나는 길을 몰라.
잠시 후 고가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좌회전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야, 넌 멀었어?
어.
야, 나는 길을 몰라.
우리 집 앞에 어차피 차 없는데?
진짜?
어.
야, 말을 하지, 그럼.
에? 야, 너
말을 하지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골목길까지 못 올 줄 알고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너무 좋다.
여기 좁아. 그치?
헬스장이다. 아, 깜짝이야. 아, 아, 여기다가 <laughs> 넣어놨구나.
왜, 왜? 야, 나 여기 못 가겠어. 진심. 옆에 봐줘.
아야, 아직 자리 많아. 널널해, 널널해. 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.
진짜?
어, 더 가도 돼. 널널해, 널널해.
진짜?
어, 널널해.
진짜?
어.
진짜?
어, 너무 충분해, 너무 충분해.
진짜?
어, 어우. 공간 이만큼 남아있어. <laughs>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늦진 않겠지? 야, 내가 이거 샀거든? 물을 못 마셔서?
어.
진짜 맛없어. 먹어봐.
소래는?
너 이거 먹어봤어?
아니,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왜 이거 샀어?
아니, 나는 이게 원 플러스 원인 거야. 게다가 이제 이, 얘도 물 옆에 있으니까 얘도 물, 어, 약간 난 차겠지.
아, 어, 물 같은 그, 어, 어,
솔, 솔 이런 거니까.
약 삼백
그랬다?
와,
미터 앞 경인고속도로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근데, 근데 사실 좀 불안한 게
어,
거기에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라고.
응?
<laughs>
<laughs> 머리까지 시원해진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그렇게 적혀 있는 거임.
어.
그래서 아, 이거 아닌가 싶은데 아니야, 원 플러스 원이잖아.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아니, 이게 진짜 민트 초코만큼 호불호가 강한
아,
왼쪽 커브에
음료래.
진짜?
주의하세요.
어.
난 몰랐지.
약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오, 오.
어때?
약간 화장품을 내 입에다가 넣는 느낌?
미친 거 아니야?
응? 신림동까지 왔어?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여긴 부천가, 여기는.
어허.
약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어때, 어때? 나 잘하지, 잘하지?
음, 야, 여기 운전하기 좀 힘든데.
진짜?
어. 저기 이 버스 따라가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
버스 따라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여기가 조금 힘드니까 버스 따라가.
여기?
아니야, 아니야. 버스 따라가.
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어. 응. 버스만 따라가면 돼.
오케이.
됐어.
됐어.
어.
<laughs> 됐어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<laughs> 짜증나.
약 삼백 미터 앞 방면, 방면 우회전하세요.
개웃겨. 자, 옆으로. 버스 따라가.
이제 그만 따라가도 돼.
왜?
<laughs> 이제 내비대로 가. 거의 다 왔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여기 조심해야겠다.
어, 여기서부터 우리 학교까지 다 어린이 보호구역이고, 어, 그리고 여기 골목이 많아서, 음, 조심해.
그러네.
약 삼백
여기 이제 바로 올라가야 돼. 여기, 여기. 응. 여기로? 어. 왼쪽. 어. 여기 우리 학교야. 이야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아침마다 올라올 때마다 올라오면서 욕하면서 올라와. 지도를 참고해서 힘들어. 진짜. 여기 좀 더 올라가서 여기 그거 있거든? 주차 좀 이거 차 돌릴 수 있는데. 응. 여기 사람이 강원도에서 사람이 없어서 응. 여기 주차 되게 널널해.
가야겠지?
응, 응, 응. Thank you.
자, 도착했습니다.
완료. 감사합니다.
미션 퀘스트.